매일 수천 개 작은 유튜브 채널들이 조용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대부분 1000명 구독자를 넘기지 못하고 포기하는 거죠. 근데 그게 실력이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른바 보이지 않는 성장 구간을 견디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미스터비스트도 처음 1000명 구독자 달성하는데 2년 넘게 걸렸고 그동안 무려 300개가 넘는 영상을 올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중간에 포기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그 보이지 않는 성장기를 버텼고 지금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유튜브 채널을 가진 사람이 됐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보이지 않는 성장 구간이 정확히 무엇인지, 그리고 여러분이 그걸 어떻게 버티고 넘길 수 있는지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에는 바로 적용할 수 있는 4단계 실행 플랜도 함께 공유할 테니 끝까지 봐주세요. 그런데 시작하기 전에 잠깐 댓글 부분을 보시죠. 제가 전자책을 받으실 수 있는 링크 하나를 걸어뒀습니다. 제가 실제로 어떤 AI로 어떤 AI 창업을 해서 월 9천만 원을 벌 수 있었는지를 정리한 140페이지 분량의 전자책입니다. 실제로 종이책으로도 판매되는 책을 무료로 드리는 중이니 지금 바로 받아가세요. 시작하기 전 아마 이런 질문이 나오실 겁니다. 알렉스 씨는 어떤 자격으로 유튜브 알고리즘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나요? 먼저 이 스샷들을 보시죠. 전부 제가 AI를 통해 운영하는 제 유튜브 채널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신 이 채널이 구독자 1000명 넘게 모였다는 것 자체도 제 실력을 반증하는 겁니다. 왜냐고요? 이 채널은 제가 실제로 유튜브 광고를 돌리기 위해 만든 채널이었거든요. 유튜브 광고 돌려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광고 돌린 채널은 알고리즘이 죽습니다. 왜냐하면 유튜브가 조회수를 위해 돈을 쓰는 채널이라 낙인을 찍고요. 그 뒤부터 광고를 안 돌린 영상이면 아예 사람들에게 그 영상을 잘 안 보내거든요. 자, 하지만 먼저 꼭 알아두셔야 할 건 유튜브 알고리즘은 여러분을 싫어하거나 방해하려고 존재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가끔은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실 알고리즘은 감정이 없는 데이터 기반 시스템일 뿐입니다. 영상이 올라가면 유튜브는 그 영상을 조용히 소규모의 테스트 그룹에게 먼저 보여줘요. 그중 일부는 영상을 무시하고 지나칠 수도 있고 또 다른 일부는 클릭해서 보고 심지어 구독할 수도 있죠. 이 초기 테스트 결과에 따라 유튜브는 더 큰 그룹에 또 한 번 보여줄지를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매번 영상이 얼마나 잘 반응을 얻느냐에 따라 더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matchmaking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알고리즘은 그저 여러분의 콘텐츠를 적절한 시청자에게 연결해 주려고 하는 거죠. 잘 맞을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지만 중요한 건 알고리즘이 여러분을 아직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영상을 계속 올리고 테스트하면서 그 프로필 데이터를 하나씩 쌓아주는 거예요. 데이터가 많아질수록 알고리즘은 점점 더 정교하게 여러분의 콘텐츠를 적절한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이제 노출이라는 개념이 왜 중요한지 이야기해 볼게요. 사실 여러분의 채널이 작은 게 아니라 아직 노출되지 않은 것뿐이에요. 이 초기 단계에서 필요한 건 뛰어난 편집 기술이나 고급 장비, 수년간의 스토리텔링 경험이 아닙니다. 진짜 필요한 건 발견되는 법을 아는 거예요. 발견되려면 썸네일, 제목, 그리고 SEO, 이 세 가지가 핵심이에요. 영상 자체도 물론 중요하지만 사람들이 클릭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죠. 그리고 지금 사람들이 여러분의 영상을 클릭하지 않는 이유는 알고리즘이 여러분 채널이 싫어서 방해를 해서가 아니라 올리신 영상 자체가 단순히 관심을 끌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초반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미션은 완벽한 영상을 만드는 게 아니라 클릭할 수밖에 없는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제목과 썸네일이 바로 여러분의 첫인상입니다. 이 두 가지에 몰입하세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 꼭 기억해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100개 영상 법칙이에요. 많은 초보 크리에이터분들이 여기서 무너집니다. <laughs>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 최소 100개의 영상을 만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단순히 연습을 위한 것도 있지만 매 영상이 알고리즘에게 보내는 중요한 데이터이기 때문이죠. 유튜브는 반복과 패턴 인식으로 학습하는 시스템이에요. 여러분이 올리는 제목, 썸네일, 클릭한 사람과 그냥 지나친 사람들까지 이 모든 정보가 누적되면서 알고리즘은 어떤 사람이 여러분의 콘텐츠를 보는지, 어떤 제목이 잘 먹히는지, 어떤 영상에서 구독자가 돌아오는지 등의 정보를 점점 파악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데이터 블록이고요. 그 블록들이 쌓이면서 알고리즘은 여러분의 이상적인 시청자 프로필을 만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지만 대부분은 이 데이터가 쌓이기도 전에 포기해버리죠. 반대로 계속 버티는 사람들은 결국 티핑 포인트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 tipping point는 영상이 더 이상 힘겹게 클릭을 따내는 게 아니라 유튜브가 스스로 추천해주는 단계입니다. 알고리즘이 여러분 콘텐츠를 어디에 보여줘야 할지 확실히 파악한 순간 조회수와 구독자는 급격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대시보드가 처음으로 살아 움직이는 느낌이 들 거예요. 이 변화는 갑작스러울 수도 있고 서서히 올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단계 바로 직전에 포기한다는 겁니다. 자신이 재능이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이 길은 아닌가 보다 하죠. 하지만 실은 단 하나의 영상만 더 올렸다면 도달할 수 있었던 자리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그 티핑 포인트에 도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네 단계로 정리해 드릴게요. 이건 지금 영상 끝나자마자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계획입니다. 첫째, 성공의 정의를 재정의하세요. 조회수, 좋아요, 구독자 수에 집착하지 마세요. 진짜 중요한 건 매 영상에서 1%씩이라도 성장하는 겁니다. 전개 속도, 말투, 썸네일 등 뭔가 하나는 매번 조금씩 개선되는 것이 중요해요. 지금 당장 종이 한 장 꺼내서 적어보세요. 내게 진짜 유튜브 성공이란 무엇인가? 금전적 자유, 전업 크리에이터, 혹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플랫폼. 그걸 정확히 정하면 이제부터 만드는 영상 하나하나가 진짜 여러분만의 성공으로 연결됩니다. 둘째, 다른 작은 채널들과 커넥션을 만드세요. 혼자 하지 마세요. 같은 길을 걷고 있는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정보를 공유하고 함께 성장하세요. 그 안에서 콜라보도 생기고 책임감도 생기고 여러분이 혼자가 아니라는 걸 계속 느낄 수 있습니다. 셋째, 자신만의 각도를 찾으세요. 똑같은 주제를 다루더라도 왜 시청자들이 여러분의 채널을 봐야 하는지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스토리텔링, 유머 감각, 편집 스타일, 혹은 특별한 관점. 스스로에게 질문해보세요.
나는 이 주제에서 어떤 유일한 가치를 줄 수 있지? 마지막 넷째, 꾸준한 업로드 전략을 실행하세요. 지금부터 12개월 안에 영상 100개 올리는 걸 목표로 해보세요. 주 2개씩이면 가능합니다. 물론 쉽지 않아요. 하지만 그걸 해내는 순간 다른 99%의 사람들보다 훨씬 앞서 있게 됩니다. 더 많은 스킬, 더 많은 검색 노출, 더 강력한 데이터 기반의 채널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혹시 혼자서 하기 힘드신 분들은 제가 이 영상도 만들었으니까 꼭 가서 보세요. 제가 AI로 유튜브 채널 운영해서 돈 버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했습니다.